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어, 유월 이십오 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예, 오후 한 시 반입니다. 한 시 삼십육 분이고, 어, 저번 주 제가 그 목요일날 방송을 하고 난 이후에 갑작스럽게 그 통증을 느껴가지고 급히 병원을 갔고, 어, 검사를 했는데 조금 안 좋은 부분이 몇 군데 나와가지고, 어, 어제 오늘 지금 공복에 정밀 진단을 좀 뭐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에, 오전까지 해서 이제 뭐 기본적인 뭐 여러 가지 검진은 다 끝냈고요. 어, 하여튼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라는 게, 어, 정말 느껴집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오전에 지금 검사하고, 어, 지금 공복 상태에서 지금 방송을 합니다. 조금 목소리가 적고, 어, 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 또 방송은 또 해야 마음이 편하니까 빨리 방송을 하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장에 골드 실버, 어, 지금 이제 거의 뭐 보합장이었습니다. 어, 흐름이 주말장이 빠지고 난 이후에 어제는 조정 보합장이었고 오늘도 역시 조정 보합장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골드는 좀 여러 가지 조금 희소식이 좀 있습니다. 아, 그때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이번 주는, 어, 거의 뭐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목요일 날, 어, 아시겠지만 주간 실업보험 청구 데이터 나오고, 금요일 날 중요한 지표가 하나 나옵니다. 피씨이 물가지수. 이 부분이 이, 에, 연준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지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오월달 피씨이 물가지수가, 어, 지금 나오기 때문에, 아, 이 유월달 피씨이 물가지수죠. 나오기 때문에, 어, 상당히 중요한 근거, 금리 인하 근거 자료가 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어, 뭐 전반적인 흐름은 아까도 말씀드린 이번 주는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체크를 하고 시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어, 지금 현재 국제시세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이천삼백이십육 불 오십칠 센트, 일 그램당 칠십사 불 팔십 센트, 일 킬로그램당 칠만 사천팔백 어, 팔백 불 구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십사, 사십삼만 구천 원, 팔 때가 삼십팔만 육천 원의 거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일억 천팔백사십만 사십만 삼천 원, 일억 천팔백사십만 삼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아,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유, 힘이 없습니다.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골드는 뭐 삼 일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말장에 아, 상당히 크게 떨어졌죠. 그러고 난 이후에 어제는 거의 조정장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뭐, 어, 이번 주도 거의 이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어, 대외적인 여건은 상당히 좋습니다. 왜 상당히 좋느냐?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소강 상태에 들어갔고, 그러자마자 헤즈볼라하고 지금 현재 또 전쟁을 확전을 시키는 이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 어, 우크라이나에 서방 무기가 들어가면서 지금, 어, 또 러시아가 수세에 몰리는, 크림반도에서 더 물러나가는 이런 어떤, 어, 상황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역시 뭐 푸틴이 북한을 한번 왔다 가고 난 이후에, 어, 서방에서 열받아 가지고 지금 우리 한국도 그랬죠. 하타죠. 포탄 제공하겠다고. 서방에서도 무기를, 어, 미국산 무기를 가지고 러시아 공격하는 걸 허용하겠다. 뭐 여러 가지 이런 내용이 지금 전개가 되면서 러시아가 또 수세에 몰리는 이런 이제 현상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대외적인 여건은 상당히 좋다. 그런데 이런 대외적인 여건이 좋은 때도 왜 반응을 안 할까, 시장이. 뭐 그거는, 어, 양치기 소년 우리 아시죠? 어, 늑대가 처음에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늑대가 내려온다 이러니까 그게 뭐 이제 만성화가 되니까 진짜 늑대가 내려와도, 예, 그런 사건이 우리, 어, 연례 동화가 있죠. 그런 것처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도 시장이 크게 반응을 했죠. 지나고 나니까 소강 상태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막 터질 때 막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또 소강 상태가 된 거죠. 또 헤즈볼라하고 지금 막 일정을 주고받았는데도 크게 시장은 반등을 하고 있지 않다. 결과적으로 지금 시장에 크게 흐름을 바뀔 만한 것은, 어, 미국의 금리 인하 이 내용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시장은 어쨌든, 어, 이 양쪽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도 반응이 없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붙으면, 전쟁이 확전이 되면, 어, 중동 상황 상당히 안 좋아질 가능성이 많다. 어, 중동의 무장 세력들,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는 무장 세력들이, 어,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어, 다 참여할 가능성이 많다. 그럼 중동 사태가 혼돈으로 빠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아이언돔, 아이언돔도 어, 지금 헤즈볼라의 미사일에는 방어가 안 된다라고 미국에서도 이미 발표를 했죠. 그래서 어, 미군은 참전 안 하지만 이스라엘 후원하겠다, 요렇게 됐죠. 하여튼 그, 어, 이스라엘이 지금 중동에 그 화약고에 수류탄을 던지고 있는 이런 것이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뭐 전반적인 경제 상황으로 보면 우려스럽지만 골드 실버 시장으로 보면, 또 특히 골드 시장으로 보면 상당한 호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지금 이제 달러 어, 인덱스가 지금 어, 백오 점 공팔사, 백오 포인트로 올라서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백오 포인트를 어, 유지를 잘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유지가 잘 한다기보다는 어, 뭐 달러 강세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이삼오, 어, 저번 주말에 사 점 이이오입니다. 이삼오는 뭐 소폭, 어, 이 부분인데 그게 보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 원 달러 환율이 천삼백팔십육 원, 거의 천삼백 불대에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이 어제 장중에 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을 해서 어제 오만 팔천팔백 불, 어, 여기까지 빠졌죠. 오만 팔천육백 불까지 빠졌다가 지금 현재 육만 천삼백팔십 불, 예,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는데 여기서 더 밀렸으면 아마 오만 육천 불대까지, 어제는 뭐 제가 최악의 오만 육천 불대까지 가지 않겠냐 이렇게 봤는데 다행스럽게 오만 팔천 불 중반에서, 어, 반등을 해서 아마 이제 깊은 조정은 거의 끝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런데 이제 칠월 달에 넘어가면, 어, 지금 이더리움이 이티에프가 거래가 시작하게 되면, 어, 전반적으로 칠월 달에는 좀 반등하지 않겠냐. 대체적으로 반감기가 돌아가고 난 이후에 삼 개월 동안 조정을 받죠. 사월 이십일 날 반감기가 돌아갔기 때문에 뭐 칠월 달 정도 지나면 삼 개월이 돌아가고, 어, 그러면 또, 어, 비트코인이 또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고, 코인에 관련된 부분은 뭐 코인 분석하시는 분들에 가서, 어, 잘 체크를 하시면서 응대하시고, 이더리움은 오늘 아침에 삼천삼백칠십육 불, 어, 이더리움도 조정 좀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 중요한 뭐 지표는 이제 목요일 날, 어, 그 실업보험 청구, 어, 소비시장에 관련된, 아, 노동시장에 관련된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번 달에, 아, 이번 주 금요일 날 중요한 지표가 하나 나오죠. 개인 소비 지출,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 피씨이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이 피씨이 물가지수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칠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칠월 삼십일, 삼십일일 날 있습니다. 팔월 달에는 잭슨홀 미팅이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습니다. 그럼 구월 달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를 하게 되는데 칠월 달에 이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칠월 달에 상당한 영향을 주는 것이 지금 유월 달 피씨이 물가지수, 그 다음에 칠월 달 씨피아이 지수, 피피아이 지수 이런 내용이 나오겠죠. 뭐 그런 부분이 예, 지금 칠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되는 피씨이 물가지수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 잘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칠월, 팔월, 구월, 이제 지금 유월 달이지만, 어, 상당한, 어, 이 중요한 경제 이벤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이스라엘 헤즈볼라 이 전면전이 지금 현재, 어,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이, 높아졌죠. 지금 뭐 미국 국무부 장관도 중동 지역에 지금 이제 순방을 하고 있고, 어, 헤즈볼라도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전, 전쟁을 하기 위한 준비를 지금 상당히 많이 하고 있다. 음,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중동 지역의 무장 세력들이 거의 참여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어떤 내용으로 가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국제유가가 지금 삼 점 사 퍼센트 튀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중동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어, 중동 상황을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를 하셔야 된다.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지금 우크라이나 서방측 무기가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러시아가 난리가 났죠. 뭐 매스컴을 통해서 다 뉴스를 통해서 들었을 거라고 보고, 어, 지금 뭐 그런데 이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지금 시장에 큰 영향을 못 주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 어, 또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문제도 지금 현재 소강 상태에 들어가면서 큰 문제가 없죠. 어쨌든 헤즈볼라하고 이스라엘이 어떤 형태든 전쟁을 치르게 되면 이 부분은 상당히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서 뉴스 체크 잘 하면서 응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이죠. 어, 여기에서 이 골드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사이에 삼천 불을 넘어설 수가 있다. 이런 이제, 어, 내용을 내놨습니다. 뭐 저는, 어, 동의는 하지 않습니다만 가능성은 있다. 왜 그러냐면, 어, 원래 전쟁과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서 사실은 지금 현재 이천이백 불대, 이천백 불대가 지금 골드 시세가 맞습니다. 근데 중국이 지금 금을 사모으고, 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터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고 이러면서 이천사백 불 터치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가, 어, 단행이 되고, 어, 지금 이스라엘 예를 들어서 중동 사태가 번지고 뭐 이렇게 하면, 어, 이천오백 불 이상도 가능하다. 그런데 삼천 불대까지는, 어, 가능할까? 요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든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기 전에 금을 많이 더 사 모으겠죠. 뭐 이런 부분에서, 어, 이 내용이 온다면, 어, 그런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동의는 안 하지만 골드 시장에서 상당히 이, 그런 영향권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골드가 만약에 삼천 불까지 간다면 실버는 거의 사십 불대까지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상대하시고, 제가 지금 공복에 방송을 하기 때문에 힘이 없습니다. 예, 목소리도 많이 작아질 거라고 보고, 어, 이번 주는 거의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뭐 잘 응대하시고, 어, 지금 보합장은 뭐 큰 아마 유, 어, 흐름상, 어, 상승 하락은 뭐 지금, 음, 왔던 그 박스권에 그대로, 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어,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어, 이번 주도 성투하는 한 주 되시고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